브랜드 치킨 창업을 고민 중이신가요? 직영점과 가맹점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선택이 유리할까요? 첫 번째, 직영점과 가맹점의 장단점. 직영점의 장점은 본사가 직접 관리하여 서비스 품질과 브랜드 이미지를 일관되게 유지하며 직원 채용 및 교육은 본사에서 담당하여 운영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직영점의 단점은 개인이 운영할 수 없고 가맹점주처럼 별도 매출 수익이 없습니다. 가맹점의 장점은 본사 브랜드를 사용 가능하며 일정 수익을 창업자가 가져갈 수 있고 가맹 운영 지원 및 교육, 마케팅 등을 본사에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가맹점의 단점은 본사의 초기 가맹비 및 지속적인 로열티 납부가 필요하며 본사 정책을 따라야 하므로 메뉴나 가격 조정이 어렵고 직원 채용, 매장 관리 등 운영 책임은 개인이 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비용 부담 구조와 방법. 가맹점은 매월 납부해야 하는 일정 비용의 로열티, 물품 대금, 마케팅 비용을 가맹본사로 납부를 해야 합니다. 바쁘다 보면 입금을 못해서 미납이 생길 수 있는데 CMS 자동이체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미납 없이 편하게 대금을 납부할 수 있습니다. 효성CMS+ 자동이체는 가맹본사가 지정한 날짜에 가맹점의 계좌나 신용카드로 대금을 결제받을 수 있어서 안정적으로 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직영이든 가맹점이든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창업 스타일과 재정 상황을 고려하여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효성CMS 상담받고 스타벅스 커피 쿠폰도 챙겨가세요. 효성CMS 플러스는 공식 세일즈 파트너 FCMS에서 만나보세요.